안녕, 융합 팔 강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대기의 색채라는 지문이고요. 어, 대기의 색채. 여러분들 하늘 색깔을 본 적이 있으신가요? 우리의 주변에 이 하늘의 색깔. 옛날 이제 유치원 때 막 그림 그릴 때는 무조건 파란색, 하늘색, 이렇게 하늘 색깔을 그렸대요. 근데 요즘은 이제 아이들이 좀 현실에 딱 맞게 이제 워낙 대기오염이 많이 됐다 보니까 막 회색? 약간 흰색과 검은색을 같이 막 섞어서 막 이렇게 많이 나타낸다고 하더라고요. 좀 씁쓸하긴 하겠지만 어, 대기의 색채, 우리 주변의 하늘의 모습이 어떻게 보이는지 이 색깔에 대한 겁니다. 자, 우리 들어가기 전 박스의 내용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하늘색이 푸르다든가 먼 곳의 사물은 뿌옇게 보인다든가 하는 대기에 의한 색채는 옛날부터 사람들의 어, 주된 관심이었습니다. 그죠? 뭐 때로는 푸르게 보일 수도 있고 때로는 하, 하늘색으로 보일 수도 있고 뭐 뿌예 보일 수도 있고 이건 뭐 우리가 뭐 그때그때 다를 수 있는 거죠. 그죠? 이러한 대기 색채에 대한 관찰은 십오 세기 말에 다빈치에 의해 고안된 스푸마토라는 공기 원근법을 탄생시켰는데요. 원근이라는 거는 이제 멀고 가까운 것을 나타내는 걸 원근이라고, 원근법이라고 얘기를 하잖아. 근데 다빈치 같은 경우는 스푸마토라는 이러한 법을 탄생시켰대요. 이걸 통해서 이제 가깝고 먼 거리 이러한 원근을 나타낼 수 있었다는 건데 십칠 세기에 들어 과학자들의 대기의 색채에 대한 논의가 뉴턴에 의해 시작이 되었고 뉴턴은 대기 중에 구형, 둥글둥글한 형태의 그러한 구형의 물방울이 대기가 푸르게 보이도록 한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또한 람베르트는 사물이 흐릿하게 보이는 정도를 정량, 이제 뭔가 헤아릴 수 있게 그렇게 설명을 했고요. 십구 세기에 들어선 틴들과 레일리에 의해 하늘색이 푸른 이유가 과학적으로 밝혀지게 되었어요. 틴들은 대기 중에 미립자에 의한 산란, 산란이라는 건 뭔가 딱 부딪혀가지고 촥 흩어지는 걸 산란이라고 하잖아요. 하늘빛이 푸르게 보인다는 것을 증명하였고 레일리는 부유물질, 둥둥 떠다니는 부유물질이 없는 하늘도 대기를 구성하는 산소와 질소 분자에 의한 산란 때문에 하늘빛이 푸르게 보이는 거라고 과학적으로 규명을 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일단 대기의 색채에 대해서 사람들이 많은 관심을 가졌었는데 어 이제 처음에는 다빈치 같은 그런 화가에 의해서 이제 그렇게 대기에 대한 어 관심들이 이제 뭐 원근법을 통해서도 이렇게 나타났다면 이제 나중으로 갈수록 뉴턴이나 람베르트, 틴들 뭐 이런 레일리 같은 어 이런 과학자들을 통해서도 과학적으로 하늘색이 푸른 이유가 밝혀졌다라는 거 확인해 볼 수 있었어요. 자, 그럼 일 문단부터 보도록 할게요.
하늘을 바라보면 그 푸른 빛깔을 볼 수 있다. 그러나 미세먼지라도 있는 날이면 먼 곳에 사는 더 뿌옇게 보이기 마련이죠. 르네상스 시대 이전부터는 여러분들 미리 얘기하지만 여기 선생님이 괄호로 표시한 것들은 다 시대적인 것들. 어, 이 글이 대기의 색채에 대한 예술적인 적용과 과학적인 이해를 이제 융합해 놓은 거예요. 그래서 그걸 시대 순으로 이렇게 설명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각 시기마다 이러한 어, 뭐 화가가 아니면은 과학자가 무슨 어, 근거를 통해서 이렇게 설명을 했는지 이런 것들을 잘 기억을 해 두셔야 될 것 같아요. 르네상스 시대 이전부터 많은 사람들은 이러한 대기의 색채에 관심이 많았습니다. 십오 세기 말의 예술가 레오나르도 다빈치는 대기 중에 미세하고 혼탁한 물체에 의해 푸른빛이 생긴다라고 주장을 하였죠. 그의 주장은 현대과학의 입장에서 보면은 그리 틀린 것은 아니었어요. 그러나 그 이상의 자세한 이론적인 근거를 제시하지 못했습니다. 이게 어쩌면 그 당시에 레오나르도 다빈치의 그 어, 한계점일 수 있겠죠. 그쵸? 하지만 그는 멀리 위치한 사물이 더 뿌옇게 보이는 현상을 이 그림 회화의 원근감, 어, 멀고 가까운 그런 것들을 표현하기 위해 도입을 했어요. 기본적으로 그림이란 삼 차원의 세계를 이 차원의 화폭에 어, 구현하는 예술이다. 왜냐면 우리가 물체나 이런 것들 보면 삼 차원의 물체잖아요. 근데 그거를 이 차원적으로 우리가 한 단면으로서 그림으로 표현하는 거니까 삼 차원의 세계를 이 차원의 화폭에 구현하는 예술이나 당시의 화가들은 이전부터 삼 차원의 세계를 이 차원에 효과적으로 구현하기 위해 소실점이라는 걸 통한 원근법을 고안하여 사용하고 있었다. 이렇게 모이는 그 점을 소실점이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즉 거리가 멀어짐에 따라서 물체의 크기가 작아지도록 어, 그러한 원근 어, 화폭에 그리는 것이다. 이러한 원근법에서 물체의 연장선을 그어보면 그 선은 어느 한 점에서 만나게 되는데 이것을 이제 소실점이라고 한다는 거죠. 자, 예를 들었어요. 예를 들어 평행한 철도 선로가 쭉 가는데 어, 멀어질수록 이 그림에서 어떻게 됩니까? 어, 멀어질수록 이제 가까워지는 그 선, 더군다나 이 선이 지평선에 도달할수록 두 개의 그 선이 만나게 되겠죠. 결국 만나도록 그림을 그리면 여기서 이 만나는 지점이 소실점이 되는 겁니다. 어, 평면이 화폭 속에 철로의 거리가 원근을 나타낼 수가 있다. 그래서 여기서는 어, 이 차원의 어, 삼 차원의 세계를 표현할 수 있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그림 속에 실제 삼 차원의 세계를 표현할 수 있었다는 거야. 그래서 소실점의 수에 따라서 소실점이 만나는 지점이 한 개면 일 점 투시, 어, 만나는 점이 두 개 생기면 이 점 투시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 문단은 대기의 색채에 대한 과거의 관심과 회화에서의 이 레오나르도 다빈치가 표현한 이러한 아, 레오나르도 다빈치가 아, 표현한 그런 것들을 말해주고 있죠. 여기서는 레오나르도 다빈치가 표현한 그 기법은 정확하게는 얘기해주고 있지 않아요. 왜냐면 이 뒤에서 얘기해주는 거야. 여기서는 일반적으로 이제 그 당시의 원근법에 대한 설명이고, 이제 레오나르도 다빈치가 이야기한 거는 이제 뒤쪽에 나오게 될 겁니다. 뒤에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일단 보기 전에 여기서 소실점이 뭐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 말해 드릴게요. 이게 이제 만약에 기찻길이라고 본다면 이 기차길이 쭉 멀어질수록 이 지평선의 한 지점에 만나잖아요. 이게 바로 소실점이라고요. 그쵸? 그래서 이렇게 만나는 지점들이 하나, 둘. 이건 두 개 있으니까 이 점 투시가 되는 거고, 얘네 같은 경우는 한 점에 만나니까 하나, 그쵸? 그 다음 얘네도 각각 어, 이것들이 한, 여기서도 만나고, 여기서도 만나고, 여기서도 만나는 거니까 삼 점 투시가 된다는 거야. 오케이? 네, 요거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렇다면 이 문단. 그러면 앞에서 다빈치는 이 같은 기본적인 원근법 대신에, 그러니까 착각하시면 안 돼요. 앞에 일 문단에 나온 소실점을 통한 원근법은 이제 기본적으로 르네상스 이전부터 많은 사람들이 관심이 많았고, 그쵸? 어, 그 전부터 이제 이러한 소실점에 대한 소실점을 통한 원근법이 나타났다면, 이제 레오나르도 다빈치가 주장한 건 뭐냐면 공기 원근법이에요. 거리가 멀어질수록 색의 선명도가 떨어지게 표현하는 건데, 다빈치는 자신의 공기 원근법을 스푸마토라고 불렀습니다. 스푸마토는 뭐냐면 연기같이 사라진다는 그 이탈리아어라고 봐주시면 돼요. 그래서 스푸마토, 연기와 같이 사라지게 하는, 그쵸? 그래서 일부러 선을 흐릿하게, 경계선을 모호하게 표현하는 걸 의미해요. 연기는 공기 속으로 퍼져나가면서 연기와 공기의 경계가 모호해지는데, 이 원리가 바로 스푸마토의 핵심입니다. 다빈치는 멀리 있는 사물을 선명하지 않고 뿌옇게 처리를 해요. 원근을 나타내었고 사물의 윤곽선 또한 흐릿하게 처리를 합니다. 자연 속의 사물에는 선이 존재하지 않아요. 어, 원래 기본적으로 자연 속에서의 사물은 당연히 선이 존재하지 않는 건데, 이제 그 당시에 일반 화가들은 어, 물체와 물체를 뭔가 명확하게 구별하려고 일부러 관습적으로, 습관적으로 선을 그려왔다는 거예요. 근데 다빈치는 일반 화가와는 다르게 그 윤곽을 선으로 그리지 않았어요. 스푸마토 원리를 통해서 그냥 흐릿하게 문질러서 표현을 했다라는 거예요. 그 경계선을 뚜렷하게 나타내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다빈치는. 그래서 화가들의 방법과 다빈치의 방법의 차이가 있었다라는 거. 특히 다빈치는 스푸마토 원리를 통해서 그러한 물건들의 경계선을 흐릿하게 문질러서 뭔가 뚜렷하게 나타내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오히려 멀리 있는 거는 흐릿하게 문질러서 멀리 있는 걸 표시를 했고, 가까이 있는 거는 또 그만큼 가까이 있는 것들을 이제 선명하게 표현을 했고, 그 차이입니다. 그렇게 해서 원근을 표현을 한 거고, 이 다른 화가들은 그런 것과 다르게 그냥 소실점을 통해서 나타내고 그냥 멀리 있든 가까이 있든 다 선명하게 나타내는 게 이 사람들의 어 이제 목적이었죠. 어떻게 보면. 그래서 네. 어, 기본적인 원근법은 소실점을 이용한 투시 원근법이었지만 다빈치는 이러한 스푸마토 원근법을 사용했다는 게 특이점입니다. 그걸 이제 가장 잘 보여주는 게 모나리자예요. 모나리자에서 모나리자의 눈과 입술의 윤곽선 위치가 달라 보이게 되는데 결과적으로 빛의 상태에 따라 원근법이 달라져 보이는 것이다. 왜냐하면 흐릿하게 멀리 있는 거 흐릿하게 표시를 했거든요. 이처럼 다빈치는 스푸마토 기법을 통해 보는 사람의 머릿속에 윤곽선이 그려지게 했다. 그러니까 상상하게 만들었지 막 보이게끔 그렇게 뚜렷하게 표현하지는 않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다빈치의 스푸마토 기법에 대한 거였어요. 그쵸? 이 그림을 보면 지금 멀리 있는 것들은 되게 흐릿흐릿하잖아. 그치? 가까이 있는 애도 막 선명하다기보다는 멀리 있는 애보다는 그렇게 나타낸 거고, 그리고 뒤에 있는 거를 상대적으로 좀 흐릿하게 하다 보니까 이런 게 뚜렷하게 막, 어, 이렇게 우리가 어, 지금 색칠해 놓은 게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얘가 뭐, 뭐, 띠, 그 백그라운드 식으로 뒤에 나타난다는 거를 어, 이제 거리감을 느끼게 만들어 준다라는 거야. 오케이? 그러니까 얘는 소실점으로 나타내는 것과는 다른 거죠. 삼 문단. 대기 중에서의 빛의 색채에 대한 관심은 르네상스 시대에 이미 회화에서 원근법의 기법으로 적용이 되었습니다. 그죠? 어, 과학 분야에서는 십칠 세기에 뉴턴에 의해 본격적인 논의가 시작이 돼요. 그쵸? 그는 대기 중에 있는 구형, 둥글둥글한 형태의 물방울에 의해 빛이 굴절, 어, 꺾인다라고 본 거죠. 그래서 푸른색이 생긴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십팔 세기를 거치는 동안에 푸른 하늘에 대한 설명과는 별도로 몇몇 과학자들에 의해서 멀리 있는 산이 더 뿌옇게 보이는 현상은 빛이 대기를 통과하면서 흡수되기 때문이라고 밝혀졌고, 이에 대한 정량적인 뭔가 헤아릴 연구가 행해졌다라는 겁니다. 매질 속을 투, 투과하는 빛의 세기는, 매질이 뭐니? 어떠한 매개체잖아요. 그쵸? 어떤 대상이 어떤 대상으로서 어, 뭔가를 전달을 할 때 그 매개물이라고 봐주시면 되는데, 이 매질 속을 투과하는, 어, 투과라는 게 뭐니? 결국은 뭐 통과한다. 그쵸? 그 내부를 통과하는, 맞아요? 투과하는 빛의 세기는 매질의 경로 길이에 지수함수적으로 감소한다는 것이 람베르트에 의해 밝혀져 이를 람베르트의 법칙이라고 한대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 매질 경로의 길이가 어, 이제 길수록 매질 속을 투과하는 빛의 세기는 이제 이 매개체가 너무 길면 아무래도 빛이 이걸 투과할 때 여기서 많은 시간을 보내게 되잖아. 그럼 결국은 빛의 세기가 당연히 떨어질 수밖에 없겠죠. 그걸 이제 람베르트 법칙이라고 부르게 되었고요. 이후 빛이 통과할 때 시료의 농도에 비례하여, 시료라는 건 뭔가 실험을 하려고 사용하는 그러한 물건, 물질을 의미합니다. 그 시료의 농도, 그쵸? 농도에 비례하여 흡수된다는 사실이 비어에 의해 밝혀졌습니다. 빛이 매질을 통과할 때 흡수되는 정도를 흡광도라고 하는데 이 흡광도는 시료의 농도와 매질의 두께에 비례한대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정리해보면 시료의 농도가 크다라는 것, 짙다라는 것, 그 매질의 두께가 두껍다라는 것, 그쵸? 어, 나는 여기서 시료와 매질을 거의 비슷하게 봐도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시료의 농도, 거기에 사용되는 물건이나 그런 중간자 역할을 하는 매개체의 그 두께가 두꺼울수록 흡광도, 흡수되는 정도, 빛이 매질을 통과할 때 흡수되는 정도. 아무래도 우리가 빛이라는 것도 중간에 이 빛이 여기를 시, 여기까지 이 빛이 탁 쐬고 싶어. 그쵸? 투과되고 싶어요. 그러면 사실 아무것도 없는 가운데 이제 가는 것과 뭔가가 매질이 있는 가운데 이게 가로질러서 가는 게 다를 수 있겠죠. 가로질러 가다 보면 이 매질이 두께가 두껍거나 시료의 농도가 어, 많으면 아무래도 이 빛이 통과할 때 방해가 될 거 아니에요. 그쵸? 그걸 이제 흡광도라고 볼 수 있어. 통과할 때 흡수되는 정도. 그래서 따라서 매질 속을 투과하는 빛의 세기는 자연스럽게 뭐 될 수밖에 없어요? 떨어질 수밖에 없죠. 세기가. 자, 비례한다라는 비어 람베르트의 법칙이 성립을 한다. 그래서 요거 기호 처리해서 좀 적어 놓으세요. 그래서 삼 문단은 뉴턴에 의한 하늘색 설명과 어, 비어 비어가 주장한 람베르트 법칙에 의한 어, 빛의 세기를 어, 그러니까 비어 람베르트 법칙에 의한 빛의 세기 감소에 대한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자, 사 문단 가볼게요. 자, 십구 세기에는 과학자 클라우지우스는 기본적으로는 하늘의 색이 푸른 이유에 대해 뉴턴의 입장을 따랐어요. 그럼 뉴턴의 입장이 뭐였어? 대기 중에 있는 구형의 물방울에 의해 빛이 굴절 꺾여서 반사되어 푸른색이 생기는 것이다. 어, 이 입장을 어느 정도는 따랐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그는 수학적 계산을 통해 뉴턴의 주장과는 다르게 대기 상층부에 공기가 가득 차 있는 물방울 기포가 존재하고 대기 상층부, 그러니까 아까 우리가 뉴턴은 대기 중에 이제 구형의 물방울에 의해 빛이 굴절되어 반사된다라, 반사되어 푸른색이 생긴다라고 했지만 얘는 대기 상층부에 공기가 가득 차 있는 물방울 기포, 이러한 거품 같은 게 존재하고 빛이 이거에 굴절되고 반사되어, 뭐 이 빛이 굴절되고 반사되는 거는 똑같이 본 거예요. 근데 이제 이 부분이 다르죠. 지금 이 연두색 칠한 게.
이것에 굴절되거나 반사되어 하늘이 푸른 빛을 낸다고 보았다. 하지만 클라우지의 주장 이후에 십구 세기 다른 과학자들의 실험에서는 비눗방울의 두께가 일정할 경우 내부 공기에 대한 압축력은 비눗방울 지름에 반비례하며 작은 물방울의 압축력은 대기압의 어, 이, 삼 배가 됨이 밝혀졌으며 이러한 상황에선 기포 내부의 공기를 밀어내기 때문에 어, 대기 상층부의 물방울의 기포가 생성될 수 없다. 즉 이러한 과정, 이러한 실험을 통해 결국은 대기 상층부의 물방울의 기포가 생성될 가능성이 없다라고 본 거예요. 한마디로 이 클라우지우스의 주장이 잘못됐다라고 증명이 된 거죠. 그쵸? 또한 수증기, 안개, 구름 등의 기상현상을 관찰한 결과 수증기의 기포 구조는 발견되지 않았다. 그러니까 이 기포가 존재한다라는 거를 클라우지우스가 주장을 한 거기 때문에 이거에 대한 반박하는 실험이 이제 증명됐다라는 걸 볼 수가 있겠어요. 그래서 사 문단은 클라우지우스에 의한 하늘색 설명입니다. 자, 오 문단 볼게요. 하늘색의 푸른 이유가 물방울의 굴절과 반사에 의한 것이라면 뉴턴과 클라우지우스와는 달리 대기 중에 부유하는 둥둥 떠다니는 입자들인 미립자의 산란에 의한 것이라는, 미립자는 아주 작은 입자들, 그쵸? 걔네들의 산란, 산란이라는 거는 뭔가가 딱 만났을 때 촥 흩어지는 걸 의미하죠. 대기 중에 부유하는 입자들인 미립자의 산란에 의한 것이라는 주장이 틴틀의 실험에 의해 밝혀졌습니다. 맞아요? 그러니까 보세요. 하늘색이 푸른 이유가 물방울의 굴절과 반사에 의한 것이라는 게 뉴턴과 클라우지우스의 주장이었다면 그것과는 다르게 틴틀에 의거해서 대기 중에 둥둥 떠다니는 어, 입자들인 그러한 작은 미입자들의 산란에 의한 거라는 게 밝혀졌대요. 틴들은 부틸 질산염을 이용하여 구름을 형성시킨 후에 태양빛이 이를 통과할 때 푸른 빛을 발산시킴을 확인하였고 발산된 빛이 완전 편광, 한쪽으로 이렇게 쏘는 편광된 빛임을 확인하였다. 완전 편광된 빛은 굴절과 반사 현상이 아닌 빛의 산란 현상에 의한 거라는 거를 틴틀이 밝혀낸 거예요. 틴틀의 이러한 업적으로 사람들은 대기 중에 미립자에 의해 빛이 산란되는 현상을 틴들 효과라고 불렀습니다. 그러니까 뉴턴과 클라우지우스와는 다르게 걔네들은 물방울의 굴절과 반사에 의한 걸로 본 거지만 틴들 같은 경우는 어, 빛의 산란 현상에 의해서 그렇게 되었다라고 밝힌 겁니다. 그래서 오 문단은 틴들에 의한 하늘색 규명, 틴들에 의거해서 이제 규명이 됐다라는 거. 육 문단. 이후에 레일리라는 사람은 부유물질, 이렇게 둥둥 떠다니는 물질이 거의 없는 하늘에서도 대기 중의 산소와 질소 분자에 의한 산란으로, 그쵸? 그러니까 사실 뭐 틴들 실험에서는 미립자를 어, 그렇게 봤지만 어, 뭐 그러한 게 없는 가운데 대기 중에 산소와 질소 분자에 의한 산란으로도 하늘이 푸른 빛을 보이는 것을 실험실에서 재현했습니다. 이러한 일련의 과정들을 기반으로 해서 레일리는 산란 이론을 정립을 했어요. 그쵸?
이걸 정립한 사람은 레일리인 거예요. 물론 앞에서 산란을 어가, 산란을 언급한 사람은 이제 틴들이긴 하지만 어, 얘는 정립했어요. 부유하는 미립자이든 산소, 질소와 같은 분자이든 대기 중에서 빛의 파장의 약 십분의 일 이하 크기의 입자를 통과할 때 생기는 산란의 세기가 파장의 네 제곱에 반비례한다는 걸 알아냈습니다. 그게 무슨 얘기냐면 한마디로 물질, 산소, 질소와 같은 분자이든지 아닌지 간에, 즉 물질의 종류에와는 상관없이 입자의 크기, 예를 들어 십분의 일 이하의 그러한 작은 입자일수록 얘가 통과할 때 생기는 산란의 세기는 파장의 네 제곱에 반비례한다는 건 그만큼 산란의 세기가 어, 적어진다라는 얘기인 거죠. 그쵸? 그래서 한마디로 입자의 크기가 작을수록 빛의 산란의 세기가 작아지고 결국은 파장의 네 제곱에 반비례한 그러한 관계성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즉 태양빛이 대기를 통과할 때 짧은 파장의 빛일수록 더 많이 산란이 된대. 더 많이 막 흩어진대요. 그쵸? 사람의 눈은 보라색보다 파란색을 더 잘 감지하기 때문에, 왜 파란색을 더 잘 감지하겠니? 어, 그러니까 파란색이 이제 보라색이나 붉은 계통보다는 더 파장이 어때? 짧아. 그렇기 때문에 더 많이 산란돼. 그래서 파란색을 더 잘 감지하기 때문에 하늘색이 푸른색으로 보이게 됩니다. 빛의 진동수는 파장과의 역수관계. 역수는 뭔지 아시죠? 예를 들어서 오의 역수는 오분의 일이 역수, 오의 역수는 오분의 일인 거죠. 오분의 일의 역수는 오인 거고, 빛의 진동수는 파장과의 역수관계를 가지는데, 가시광선은 진동수가 큰 파란색 계통의 파장부터 진동수가 작은 붉은색 계통의 파장까지, 자, 여기 나오죠? 어, 어, 파장까지 여러 색을 가지고 있으면 가시광선의 파장의 범위는 삼백구십에서 칠백팔십 정도이다. 예를 들어 푸른빛의 산란율은, 푸른빛이면 파장의 길이가 사백이래요. 왜냐면 짧은 편인 거죠. 붉은 빛에 비해서. 어, 붉은 빛은 육백사십이야. 그러니까 좀 긴 편이죠. 그쵸? 파장의 길이가. 그러면 이렇게 파장이 짧은 애일수록 어, 긴 애에 비해서 여섯 배가량 크대요. 뭐가요? 이 빛이요. 빛의 산란율이요. 그쵸? 그러니까 파장의 길이가 짧을수록, 그쵸? 짧은 파장일수록 어때? 산란이 더 잘 이루어진다라는 겁니다. 왜냐면 산란율이 육 배, 여섯 배가량 크대잖아. 우리가 보는 하늘에서는 푸른빛이 더욱 강해지는 것이다. 그래서 더 잘 보이는 거죠. 같은 원리로 해질 무렵과 해뜰 무렵 하늘이 붉은 이유도 설명할 수 있다. 해질 무렵과 해뜰 무렵의 태양빛은 대기의 더 먼 거리를 통과하여 우리 눈에 도달하기 때문에 푸른빛은 우리 눈에서 더 먼 곳에서 더 많이 산란되어 버리고, 그렇게 해서 우리에게 붉은색, 주황색으로 띄게 된다라는 겁니다. 산란이 덜 되어 먼 거리를 통과한 빛들이 우리 눈에 도달하게 되는 거예요. 맞아요?
그래서 어, 레일리에 의해 밝혀진 하늘의 색이 푸른 이유에 대한 얘기를 이 지문에서 얘기를 해주고 있고, 주제는 따라서 대기의 색채에 대한 관찰로부터 이어진 스푸마토 기법의 탄생, 그리고 어, 대기의 색채를 과학적으로 이렇게 과학자들이 증명한 내용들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각각 누가 무슨 얘기했는지가 중요한데, 그러니까 예술적인 것과 지금 과학적인 걸 같이 연결해서 표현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술적으로는 이러한 대기의 색채를 어떻게 표현을 했느냐. 그러니까 대기의 색채를 뭐 보통은 이제 일반 당시의 화가들은 소실점을 통해서 원근을 통해서 이제 표현을 했다면, 이제 다빈치 같은 경우는 그러한 대기의 색채를 흐릿하게 어 그리고 윤곽선을 이제 흐릿하게 함으로써 이제 원근을 표현하는데 그 대기의 색채를 그런 식으로 사용을 했다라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소실점을 통한 원근법은 이 스푸마토랑 비교하려고 이제 이야기를 한 거라고 봐주시면 돼요. 그쵸? 그래서 소실점을 통한 원근법은 이제 어 초기 때 그 당시의 화가들의 그러한 원근법이었고, 나중에 다빈치가 이제 주장한 거는 스푸마토 원근법으로서 어 뒤에 배경을 좀 흐릿하게, 대기의 색채를 흐릿하게 표현함으로써 그렇게 원근을 달리 보이게 했다라는 거. 그리고 이러한 대기 색채와 관련된 거는 과학적으로 이제 이 과학자들에 의거해서 이제 규명이 되는데, 뭐 여러 가지 이러한 설들이 있었죠. 근데 이제 틴들에 의거해서 대기에 부유하는 미립자에 의해 빛이 산란되는 현상으로 하늘이 푸르게 보인다. 어, 이야기를 했고, 또 레일리에 와서 이제 이게 짧은 파장에 비칠수록 대기를 통과하며 산란이 잘 돼 하늘이 푸르게 보이는 것이다 라고 어, 이제 우리가 확인할 수 있었다라는 얘기가 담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각각 주장한 것들을 조금 여러분들이 정리하는 게 필요할 것 같아요. 좀 어려운 내용이니까 여러분들이 좀 시간을 두고 천천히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보시길 바랄게요. 문제까지 꼭 풀이하시고 어, 숙제 잘 챙겨서 여러분들 어, 수업 시간에 검사 받도록 하겠습니다. 안녕.